내가 언니 얘기를 듣고 내 친구들이랑 얘기를 했다?
응.
되게 재밌어 하더라고. 좀 신기하기도 하고.
음.
근데 어떻게 막상 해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, 좀 구체적인 방법을 모르겠대.
음, 내가 왜 세트 포인트 체중에 대해서 얘기해줬잖아.
음.
그것 때문에 굶으면서 빼면 더더욱 안 돼.
음, 굶으면서 빼지 말라는 얘기는 많이 듣긴 했는데, 그것도 솔직히 왜 그런지 잘 모르겠긴 해.
아, 그래, 그래.
어.
쉽게 설명하면, 만약에 내가 하루에 세 접시를 먹고 살았어. 근데 다이어트를 하겠다고 한 접시로 갑자기 줄여서 먹기 시작하면 처음에는 단기적으로 근육량이 줄어들면서 살이 빠지는 것처럼 보인다?
음.
그런데 점점 내 몸이 그 한 접시로 살아가야 되니까 몸이 좀 꾀를 부리지. 응.
어.
그러니까 대사 속도를 늦춰버려. 음.
어.
그래서 내가 한 접시로 먹는 게 이제 적응이 몸이 됐어.
음.
그러면 나중에 더 빼려면 또 반 접시로 줄여야 된다?
음.
근데 또 그러다 또 적응이 될 거 아니야.
음.
그럼 내가 한 숟갈 먹고 살 거야?
음. 그건 좀 불가능하긴 하지.
그치.
음.
그럼 그렇게 살 수 없어.
음.
그럼 만약에 반대로 다이어트를 한다고 한 접시만 먹고 살다가 다이어트 끝났다고 다시 세 접시로 돌아가면 그 대사 속도가 이미 늦춰져 있기 때문에 체중이 원래 체중보다 더 올라가게 돼.
음. 음. 그래서 원래 먹던 대로 돌아가면 그 전보다 찌는 느낌?
그렇지, 그렇지.
어.
거기다가 다이어트 끝나면 더 먹고 싶잖아.
음. 어.
<laughs> 그동안에 참았던 거 봉인 해제?
<laughs> 맞아, 맞아.
<laughs> 더 막 폭식하고 싶고 그러면 훨씬 배로 찌는 거지.
맞아, 맞아. 음, 맞아. 안 하는 이만 못하는? 어, 그런 사람들을 내가 주변에서 많이 봤지.
아, 그러니 맞아, 맞아, 맞아.
음.
그래서 그것 때문에 다이어트 하는 거 좀 무서워하는 사람들도 있어.
음.
그래서 안 먹으면서 빼는 다이어트는 다이어트를 반복하면 반복할수록 이 체중이 더 올라가. 그래서 먹으면서 빼야 돼.
그러면 어떻게 먹으면서 빼? 솔직히 똑같이 먹는다고 빠질 리가 없잖아.
맞아. 중요한 게 뭐냐면 먹는 시간이랑 먹는 방법이랑 뭘 먹는가.
음, 음, 음,
그게 진짜 중요해. 먹는 시간은 뭘 얘기하냐면 항상 규칙적인 시간에 세 시간 정도 간격이 있으면 제일 좋은데 그래서 하루에 적어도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는 먹어야 돼.
음, 음. 음.
음.
나도 몸을 좀 관리를 해야 되겠다 싶을 때는 좀 양을 줄이고 난 대여섯 번 정도 먹는 것 같아.
음. 음. 어, 그렇구나.
그리고 물을 좀 많이 마시려고 노력을 하지.
음.
음, 음,
음. 포인트가 뭐냐면 내 몸을 달래주는 거야.
음,
혹사시키지 않겠다고 내 몸한테 약속을 하는 거고 항상 규칙적인 시간에 내가 <laughs> 먹을 걸 주겠다.
음, <laughs>
그걸 내가 약속하는 거야. 그게 포인트지. 음.
음,
생각해봐봐. 내가 밥을 아무 때나 줘. 그리고 공복 시간 너무 길어.
음.
그러면 내가 내 몸이라도 먹은 거 전부 저장부터 하지. 그걸 쓰려고 하겠어?
아, 그런 거랑 비슷하네. 월급이 들어오는 거 같은 그런 <laughs> 상황이 되게 비슷하긴 한데, 어, 약간 월급이 따박따박 들어와야 되는데, 세 달에 한 번씩 들어오면 돈이 언제 나갈지 모르니까 계속 쌓아두는 거지.
맞아, 맞아.
어, 음, 비슷하네, 좀.
똑같다, 똑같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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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음.
그다음에 먹는 방법은 뭐냐면, 이건 되게 쉬워. 그러니까 대화하면서 우리 지금 먹는 것처럼 <laughs> 천천히 꼭꼭 씹어.
음, 음, 이거는 솔직히 너도 나도 듣는 많은, <laughs> 어, 다 알아.
그치? 다 알아. 이거 다 알고 있어. 못, 못해서 그렇지.
<laughs>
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, 우리가 밥 먹고 배가 부를 때 이렇게 배를 이렇게 톡톡 두드리면서 아, 배부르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.
음.
근데 실제로 배가 부른 걸 느끼는 거는 배가 아니라 머리야. 근데 이 뇌가 배부름을 느끼는 데 시간이 한 십오 분 정도 걸리거든. 음.
아, 그래서 좀 빨리 먹는 사람들이 많이 먹는 것 같기도 하고.
음.
음,
나랑 같이 사는 사람이 딱 그렇다? <laughs> 그런 사람 특징이 뭐냐면 많이 안 씹고 넘겨.
음, 음, 음.
그러면 소화가 잘 안 되잖아? 밥 먹고 되게 힘들어하지. 식곤증이 오거나 소화장애가 오거나. 근데 그런 소화불량 자체도 살이 찌게 만드는 그런 요인이 되거든.
아,
음. 너 이거 먹고 배불러?
이거? <laughs> 샐러드는 먹을 때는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데, 뒤돌아서면 좀 바로 허기가 지긴 하더라고.
음. 나는 샐러드는 자기 위안용이라고 생각해.
음, <laughs> 맞아.
<laughs> 다이어트 할 때. 왜냐면 먹을 때는 또 많이 못 먹겠다 그렇게?
맞아.
금방 배가 불러져서.
음,
근데 이상하게 되게 뒤돌아서면 좀 허기지거나 좀 아쉬운 마음에 라떼를 찾는다?
음, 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 근데 라떼 먹으면 또 케이크 잘 어울리잖아.
라떼.
케이크를 한 입 먹어.
맞아, 맞아.
근데 그러고 나면 또 먹어. 허기져.
음, 맞아.
허전해. 한국인 또 밥을 먹어야 되지. 꼭 밥을 또 먹으면 이게 한 끼를 도대체 얼마나 먹는 건지 몰라. 그래서 뭘 먹든 포만감이 좀 오래가게 먹는 게 중요한 것 같아.
음. 약간 나는 <laughs> 샐러드를 먹으면 풀보다 토핑이 더 많아.
음. 음. 너 그래서 이렇게 고기 많이 올려놨구나?
어,
<laughs> 근데 이게 좋은 팁이긴 해.
음,
다이어트를 할 때는 지방질을 좀 같이 먹는 게 좋다?
음,
지방질이 들어가야 포만감도 좀 오래가고, 그리고 지방 대사시키는 데도 훨씬 좋아.
음,
그래서 좋은 버터 같은 거, 뭐 올리브 오일이나 뭐 코코넛 버진 오일 같은 그런 오일들, 아니면 뭐 견과류, 아니면 지금 너 먹는 것처럼 고기 같은 거 <laughs> 이런 걸 적극 활용하면 그러면 훨씬 좋지.
음, 음,
고지방 저탄수화물 다이어트가 한참 유행했었잖아.
음, 맞아, 맞아.
근데 그거 하는 사람들 지금까지 계속 하거든. 그 사람들 오래 할 수 있는 이유가 포만감이 오래 가서 그래.
아, 아, 그러면 피해야 되는 음식이나 제품 같은 게 있을까?
음. 어, 사실 그걸 피하는 게 칼로리 계산하는 것보다 훨씬 중요해.
아, 음,
음, 맛있네.
음, 맛있네요.
<laughs>